안녕하세요. 주주선생님이에요. 오늘은 하루 3분 일하면서 틈틈이 할 수 있는 오피스 스트레칭 준비했습니다. 운동기구 없이 가볍게 의자만 있다면 따라할 수 있는 동작으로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목 스트레칭입니다. 한 손으로 목을 살짝 잡아서 당겨주실 건데요. 이때 반대쪽 어깨가 따라가지 않게 아래쪽으로 꾹 한번 눌러주실 거예요. 5초씩 옆으로 한번, 앞사선으로 한 번씩 진행하겠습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5카운트 진행합니다. 앞사선으로도 5카운트. 자, 이번에는 두 손 깍지 껴서 머리 뒤에 두시고 앞으로 고개를 숙여서 목 뒤쪽을 늘려주실 거예요. 쇄골 앞에 두 손을 겹쳐서 목 앞쪽도 늘려볼게요. 이때 어깨가 따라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턱을 윗사선으로 한번, 반대쪽 윗사선도 한번 늘려볼게요. 이번에는 옆구리 스트레칭 진행해 볼게요. 앉은 자세에서 한 손 머리 위로 올리고 반대손은 크로스해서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. 마시는 호흡에 척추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옆으로 내려갑니다. 이때 엉덩이 뜨지 않게 엉덩이 꾹 눌러주시고 반대쪽도 진행. 옆으로 3번. 옆구리 늘어나는 거에 집중하면서 세 번째는 손을 앞사선으로 찔러서 등 뒤쪽 라인도 한번 늘려볼게요. 앞으로 떨어져서 마무리. 다음은 고관절 스트레칭입니다. 한쪽 다리를 반대쪽 허벅지에 올려서 숫자 4 모양이 나오게끔 만들어 주시고요. 천천히 상체 내려가서 고관절에 힘 풀고 스트레칭 진행해 볼게요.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원하시는 분은 허리를 곧게 세워서 상체를 한번 눌러보세요. 다음은 척추와 어깨 앞쪽 스트레칭 진행할게요. 등받이에서 살짝 떨어져 앉아주시고 양손 깍지 낀 상태에서 뒤로 쭉 뻗어 밀어내주세요. 이때 가슴은 활짝 펴고 시선은 살짝 위를 바라봐 주시면 좋습니다. 손 풀고 한 손은 등받이, 한 손은 무릎을 잡고 뒤로 한번 트위스트 해볼게요. 척추 마디마디가 풀어지는 것을 느끼면서 내쉬는 호흡에 트위스트.
다음은 손목 스트레칭입니다. 손바닥 하늘을 보게 뻗어 손가락은 몸쪽으로 당겨주세요. 다음은 팔 뒤쪽도 한번 늘려볼게요. 팔꿈치 반대손으로 잡고 어깨 뒤로 넘겨서 쭉 늘려주세요. 한쪽 팔 앞으로 뻗어 반대손으로 잡아당기며 어깨 스트레칭 한 번 더 진행할게요. 이때 시선은 당긴 팔 반대쪽 바라보며 몸통이 정면을 보게 해주시면 됩니다.